아주 좋구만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밤기사? 뭐야 이름. 어딨어? 설마 지금 밤이 아니거나 뭐 그런 건 아니겠지? 헐. 아니 내려 병신아. 어? 축복이 어딨어? 스카라베가 뭔데? 이거? 저기 함정인 거지? 아, 스카라베가 저런 거였구나. 예. 밤이 아니라고 지금 이 날씨에? 밤이 아니었네? 아니 이럴 수가. 버섯? 버섯? 오잉? 에? 어? 아, 이러면 나 또 다시 가야 돼? 아, <laughs> 이번에는 꼭 밤에 소환해가지고 해보자. 함정 주의하라고? 함정 없어요. 이게 다 온 방향이 달라가지고 다르게 써져 있는 거구나. 역시 갓게임이야. 좀 개빡치지만 지금 갓게임이네. 그럼 보스는 이제 저 거대한 영체를 안 죽인다는 뜻이고. 넌 도대체 누구냐? 개소리야. 뭐 레벨업도 하고 좋네. 해주고. 황금 종자가 없대.
아니 근데 이거 MP가 아니라 FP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 마나를 써가지고 마나가 약간 한번 그 영체를 더 소환할 수 있는 거면은 소환 가능한 건가? 아닌가? 모르겠다. 낙을 밤으로 바꾼 다음에 밤기사 기상가 아무튼 뭔가를 좀 잡아봐야겠구만. 진짜 가보자. 여기는 거인 처리한 다음에 때리라고. 아, 이거 못 때리지? 으아! 어. 어. 어딜 쳐봐. 아유, 나 도와주러 왔다고. 도와주러 왔다고요. <laughs> 뚝배기다 이 새끼야. 빼시. 왜 나야, 왜 나야, 왜 나야. 너 나한테 두드려 받는 게 아니라 뚝배기 때려가지고 개빡쳤나 보네. 빼고. 아니야, 좀 말 좀 멋있게 해놓지. 뭐야 이게 간지 안 나게. 괜히 왔다. <laughs> 처맞고 갔네. 난 왜 안 맞지? 얘들아 잘 좀 싸워봐라. 왜 이렇게 못 싸우냐. 어? 이거 스킵해야겠구만. 나도 할 거. 끝났대. 아, 미안하다. 미안하다 했다. 니 애들 다 뒤진다 그러다. 그렇지. 그렇지. 니들끼리 싸우다 다 뒤져라. 어?
질각이다, 이 새끼야. 빼야지. 그때, 아, 나 너무 싫어. 아니, 거인 새끼 진짜. 아, 거인아. 예, 인거 진짜. 열받게 하네. 나 저 거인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. 바꾼 다음에 다시 가서. 여러분 아니에요. 아, 좀, 얌전히 좀 죽지. 피통만 더럽게 많아가지고, 씨. 저 내려꽂는 게 한 방이었구만. 아, 미안하다, 미안해. 그렇지, 야라 처리해주시고. 안 빠질게요. 밤기 다 저기다, 저기. 너 좀 이따 봐. 너 뒤질 준비해. 우리 아귀 임프랑 같이 패버릴게, 너. 그거 페브리즈급이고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힘내라, 힘내라. 힘내는 팀 우리 팀, 이기는 팀 우리 팀. 아이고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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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 그래, 빠지고, 너무 좋고. 나만 아니면 되고. 거의 한 3분의 1, 3분의 1 정도 깎았네. 좋아, 좋아. 이게 좋구만.
씨발. 어우야. 아, 진짜 타겟팅 씨발. 아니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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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아, 타겟팅 왜 이래 진짜 씨발. 위험한 새끼부터 족쳐야 될 거 아니야. 아, 보스 아닌 이상은 상관이 없어 쟤는 솔직히. 아, 진짜 타겟팅 족같다. 말고 답이 없다 씨발. 아우야. 꺼져. 판기사 와라. 계속 이지랄하고 있네. 그 전에 바꿔. 솔직히 다 필요 없잖아 이 검 씨. 귀찮기만 하지. 기사야. 기사야 따라와래. 와래. 기사 뭐하니? 뭐지? 기사야. 와래. 이게 느리니. 와래 와래. 어, 깜짝이야. 아니 아까는 존나 잘만 오더만 왜 이젠 안 와? 야, 오라고. 사가지가 없다 좀. 선배가 오라는데 이게.
오지 말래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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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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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뭐야, 방금. 오, 오, 오. 아니, 아까는 존나 잘만 왔는데 왜 이젠 안 와? 아까 버그였던 거야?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나 그냥 패치 가서, 씨발. 왜 이러고 있었던 거야? 와, 일로 오래. 일로 오래. 일로 와. 아이, 가만히 있어라, 마. 알부터 죽고 싶냐? 너는 씨발 양각으로 싸우는데 난 왜 여기를 못 때려? 어우야. 어우, 아프다. 어우야. 나무 부시나? 야, 말이, 말이 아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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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미안하다. 말이 너보다 튼튼하다? 왜 좀 호구야, 쟤? 라고 할 뻔? 라고 할 뻔이라 했잖아. 미안하다. 미안하다. 아프다, 아프다. 넓은 지역에 싸우자고, 넓은 지역에서. 나와줘. 아, 씨발. 아니, 병신, 야, 이 존나 개. 아니, 이거 너무한 거잖아, 게임이, 씨발. 아, 맵 존나, 아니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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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내일, 왜 한 번 더 타냐니까? 아, 뒷골 땡겨. <laughs> 아, 기다려봐. 아, 열받아. 아니, 저 새끼. 아깐 존나, 거인 있으면 나오는 건가? 에반데. 아, 몰라. 나 그냥 기사 잡으러 갈래. 그냥 귀찮다, 여기.
꺼져, 꺼져, 시끄러, 시끄러. 유유히 걸어가. 나는 걸어가. 솔 먹고. 일로 와라. 아, 나 저기로 들어가면 안 되겠다. 이쪽, 좀 트인 곳에서 싸워야겠어. 아우. 아, 트인 곳에서 싸우라고! 아니, 왜, 못 불러. 아니, 병신아. 아니, 트인 곳에서, 아니, 이거 너무 좀 좁다, 진짜. 왜 이렇게 좆같이 만들어놨대? 아니면 좀 약간 좀 바깥에 싸워야 되나? 저기 아까 위쪽에 공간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나 이건 좀 아니라 생각하는데, 씨발. 아, 나 지금 꺼져. 끼? 아니, 나와, 씨발. 아, 왜 이렇게. 아우, 왜 이래? 어. 열받게 하지 마. 가, 뛰어. 꺼져. 아, 맞다, 여기, 아, 여기 생각해보니까 <laughs> 밤기사 하려면 좀, 아, 나 일단 저쪽 반대편에 한번 가봐야겠다. 여기 잡기 전에. 이렇게 된 거야. 아니, 아무리 밤 기병이라도 그렇지, 밤, 반이 아니라 밤, 새끼야. 라고 할 뻔. 씨발 거. 아우, 추워. 밤까지 쉰 다음에 다 레벨업 해주고. 잡으러 가자. 가자. 일로와.
대검 개좋네. 아유, 씨. 역겹다. 빠세. 왜 맞아, 이거? 피해주고. 야. 뭐야. 어휴, 위험했다. 때려주고. 지금. 아, 씨발, 대검 존나 느려. 라고 할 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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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아니, 씨발, 이거 왜 자꾸 키가 안 먹혀. 병신 같은 게임. 씨발. 너는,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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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, 스페이스바 눌렀잖아. 병신아. 아유, 죽었다, 이거. 아니, 원래 죽어도. 존나 느려. 못 잡는다. 아, 아니. 컨트롤 눌렀잖아요. 아, 진짜. 왜 시프트가 눌린 거야? 나 컨트롤 눌렀는데. 점프해서 내가 찍기를 썼는데 왜 시프트가 눌린 걸로 됐지? 두 개 같이 눌렀는데 하필 시프트가 먼저 눌렸나 보네. 아.